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다. 모든 향상은 여러분의 삶 속에서의 모든 향상은 시작된다. 향상과 함께 여러분의 정신적 그림 속에. 만일 여러분이 말을 건다면 행복하지 않은 사람에게, 그리고 물어본다면 그들에게 무엇을 그들이 생각하는지에 관하여 대부분의 시간 동안 여러분은 발견하게 될 것이다. that절 전체를 거의 실패 없이니까 거의 틀림없이 그들은 생각한다. 뭐뭐에 관하여 그들의 문제, 고지서, 그리고 그들의 부정적인 관계, 그리고 모든 어려움들 그들의 삶 속에서. 하지만 뭐뭐 할 때 여러분이 말을 걸 때 성공하고 행복한 사람에게, 성공적이고 행복한 사람에게 말을 걸 때 여러분은 발견하게 된다. that절 전체를. 그들은 생각하고 말한다. 생각하고 말한다. 대부분의 시간 동안 뭐뭐에 관하여, 것에 관하여. 어떤 것, 그들이 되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가지고 싶은 것에 관하여. 성공한 사람들이겠지. 성공하고 행복한 그 사람들은 생각하고 말한다. 뭐뭐에 관하여. 특정한, 구체적인 특정한 행동 단계. 그들이 취할 수 있는 행동 단계 얻기 위해서 그것들은 그것이겠지, 요것이겠지. 그들이 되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가지고 싶은 것이겠지. 그들은 dwell on은 곰곰이 생각하다, 깊이 생각한다, 끊임없이 생생하고 흥미진진한 그림을. 어떤 그림이냐? 그들의 목표가 어떻게 보일지, 언제 그들의 목표가 실현되었을 때, 또 그들의 꿈이 어떻게 보이게 될지, 그들의 꿈이 실현되었을 때에 이런 생생하고 흥미진진한 그림을 곰곰이 깊이 생각한다 이거지.